결국에는 나왔나요, 눈물이?
차두희 씨는 앞모습도 뒷모습도 전부 다 제 타입 아닙니다.
자기 역할 외에도 다른 배우들의 역할이나 뭐 연기를 다 신경을 다 써줘.
그러니까 오지랖 아니야.
오지랖이.
<laughs> 야!
아니야, 아니야.
야!
그런 뜻이 아니라. 그래서
아니, 나랑 비슷하게 많은데? 이 사람 끌리는데?
우리 같이 할까요?
그러니까. 오지랖 비슷한데?
그나저나 이거 서울 프라이드도 맛있다.
또 이렇게 화제를 딱 이렇게 집중해 주시는 역시 노련하십니다.
네.
이게 안에 김치가 있거든. 이게 딱 봤을 때는 비주얼이 김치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감자 튀김이랑 불고기랑 김치거든요?
김치.
근데 정말 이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먹어보면 입안에서 되게 잘 어울려요.
김치가 들어가서 안 느끼해.
밥이랑 고기랑 김치랑 먹는 느낌이야. 진짜 여기에 메뉴들이 진짜 손이 막 간다.
여기는 다 좋은데 다이어트 하는 사람은 오면 안 되겠다.
응. 왜?
다 살찌는 음식들인데 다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잖아.
계속 먹게 되니까. 특히 이거 어떡해. <laughs> 자꾸만 들고 싶어.
깜짝이야.
우리 우족을 위해서.
네. 자.
아, 좋다.
친한 친구끼리 오붓하게 운치 있는 서울의 밤을 추억하는 최고의 명당.